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마스크 쓰시니까 멋있습니다. 안 벗는 게 좋겠습니다는 속으로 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앞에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어려운 중에도 나오신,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군 시절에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초코파이 먹으려고 또 작업 훈련 피하려고 별 믿음은 없어도 교회를 많이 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례를 받게 되잖아요. 근데 뭐 워낙 많잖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목사님들 바쁘니까 그냥 이렇게 다 앉혀놓고 일일이 주기가 어려우니까 물을 뿌렸습니다. 허이 뿌리고 다 받았지 그러고 한꺼번에 세례를 줬어요. 집단 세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에서 집단 세례를 받았습니다. 오늘 그 구원의 현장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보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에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공연히 빨리 가는 길이 있었어요. 굳이 홍해까지 안 와도 그 삼각주 나일 강 하류 델타 지역에서 바로 가나안 수르 바란 광야로 건너가는 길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해변길로 가라 하셔서 홍해 앞에 똑 섰는데 뒤에 바로의 600병거가 쫓아오게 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느냐? 까닭이 있는데 바로 세례를 주시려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물론 전 세계의 이방 나라들의 하나님의 크신 광대하신 주권을 선포하고 영광 받으시려고 그렇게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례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으시려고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갈라진 홍해 바다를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간 거요. 세례받은 겁니다. 보통 세례가 아니죠. 전과 후가 아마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졌을 겁니다. 노예살이, 종살이, 돌에 깔려 죽고 매맞아 죽던 그들이 노예의 습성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바다를 지나며 물세례를 받고 자유함을 얻은 이 전과 후는 천양지차예요. 모습은 똑같아도 온 백성이 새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그런데도 얼마 못 가서 길이 험하고 물이 없으니까 불평불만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만큼은 전부 들떠갖고 아마 발이 땅에 붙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 넓고 깊은 바다가 쪽 갈라져서 200만이 그것을 지나가게 하셨으니, 다 지나간 다음에 하나님이 다시 물을 합쳐지게 해서 바로와 600병거를 수장시킨 다음에 백성들이 아마 다 뒤돌아봤을 거예요. 정말 저게 내가 건너온 바다가 맞단 말인가? 개중에는 손을 몰래 내밀어 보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모세가 내미니까 물이 쩍 갈라져요. 나도 한번 해봐야지. 조금이라도 갈라지는 시늉이라도 내지 않을까. 장난기 있는 어린애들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내밀어 봤을 거예요. 그리고 가죽 부대에 이 물을 내가 기념해야지. 가보로 물려줘야지. 마른 땅을 밟고 건넌 벽이 되어 막아섰던 이 물을 내가 담아가야지. 분명 그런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또 한동안 그 기억을 잊지 않으려고 그 차가운 밤바다에 손과 발을 담그고 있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리고 어떤 사람, 에라 모르겠다 짜지만 마시자. 내가 어찌 이 물을 그냥 지나갈 수 있단 말이냐. 기념으로 아마 짠 바다 소금물을 마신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홍해 바다를 건너기 전과 후, 세례받기 전과 후, 아득한 먼 옛날, 새로운 미래가 밝아오는 그 소망 가운데 지금 나는 서 있는 거죠. 절망의 노예살이에서 벗어난 겁니다. 그 노예의 습성과 근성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는 계속해서 이 노예살이, 종살이, 죄의 악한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돌아가는 성향이 있는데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이 세례는 끝났으니까 죄의 습성, 노예의 근성은 바다에 수장했으니까 이제 세례받은 다음 바다를 건넌 새로운 백성으로 다시는 죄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살라는 것입니다. 이게 홍해 바다의 세례의 의미예요. 오늘 본문에 또 말씀하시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셨어요. 이게 뭐 보통 세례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바다가 갈라져서 거기를 지난단 말입니까? 하나님을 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세상 속에 있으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죠. 세상 속에 숨쉬고 물 마시고 똑같이 살아가지만 내가 속한 진정한 영토는, 영적인 내 공동체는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건 왕이 바뀐 거죠. 전에는 바로의 억압 속에 죄의 나쁜 습관을 왕으로 모시고 살았는데 이제는 그 바로에서 하나님으로 내 왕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세례 받았잖아요. 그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요 구원자로 고백합니까? 예, 고백합니다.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말씀에 복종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당신의 삶을 들여 그분의 제자로 살아갈 것을 약속하십니까? 네, 약속합니다. 인도하는 어디든 신실히 주님을 따를 것을 우리는 다 고백했어요. 세례 받기 전과 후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날마다 이 고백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건하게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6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내 언약을 지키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언약을 주셨어요, 미리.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찾아오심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하나님의 세우심이요, 하나님의 빚으심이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우리 턱 밑에 들이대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십자가의 피로 쓰신 생명의 계약서 언약이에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단 하나님의 백성은 됐는데 그 다음 거룩해져야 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것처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언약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다 쓰시고 하나님이 피로 사인하시고 다 하셨지만 딱 하나 우리가 그걸 지킬 의무는 있는 것입니다. 지키지 않는다면 그 쌍방간의 언약은, 계약은 휴지 조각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다 이루셨는데 단 하나 우리에게 그것을 준수할 걸 명하셨어요. 그래서 좀 지나가면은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 언약, 시내산의 당도에서 모세가 돌판에 하나님의 율법을 받죠, 언약을 받죠, 10계명을 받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 아내나 소유나 그 모든 것들을 탐내지 말라. 이 10가지 계명을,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걸 지키라고 하셨는데요. 어거스틴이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허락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기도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한 것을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주신 언약을, 특별히 10계명을 지킬 수 힘을 주세요. 못 지켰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젠 잘 지킬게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 기도가 맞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명령하신 것을 허락해 달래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계명을 지킬 힘은 우리로부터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힘조차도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킬 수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얼마나 겸손하고 깊은 기도입니까? 이게 복음적인 신앙생활이요, 우리의 기도죠. 기도할 힘도 하나님 주세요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바탕인 거예요. 어거스틴이 그걸 알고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공연히 어거지로 내가 너희들 백성 삼았다, 그러니 내 명령 지켜라, 안 지키기만 해봐라, 혼쭐이 날 거다, 이렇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먼저 보여주셔요. 홍해 바다를 갈라버리셔요. 그리고 거기를 지나게 하셔요. 다 보여주시고 봤지? 내가 다 이뤘지. 조금만 지켜라.
그렇게 세밀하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구원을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이 구원의 현장을 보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명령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경험은요, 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세례도 많은 사람이 있는 가운데 계약서 공증하듯이 그렇게 하잖아요. 왜입니까? 하나님은 한 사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하여 약속과 언약을 주셔서 이루시는데 큰 백성을 만드셨어요. 그 후손들이 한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관계의 존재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은요, 구원의 경험은요, 함께 공유될 때 거기에 천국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축제의 공동체가 돼야 위로의 공동체가 될 수 있어요. 구원의 경험을 함께 기뻐하고 공유하고 서로 얼굴 쳐다보고, 야, 바다가 갈라졌다. 도대체 내가 저 바다를 건너왔단 말인가? 들떠갖고 도대체 이게 생신지 꿈인지 그 기쁨을 나누는 그 현장에 위로가 가능한 겁니다. 그 구원의 축제의 기쁨을 공유한 적도 없고 경험하지도 못했는데 아무리 사랑하자 위로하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희망을 갖고 뭘 정책을 바꿔보고 해도 안 되는 이유, 구원의 경험, 이 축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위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백성을 만드시고 그 백성이 한목에 한꺼번에 그걸 체험하게 하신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언약 백성이 되고 언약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상상을 해보셔요. 내가 그 현장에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도대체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에요. 그 넓고 깊은 바다가 쩍 갈라져서 거기를 걸어서 지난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 한동안요, 전부 다 멍해 있었을 겁니다. 지난 다음에 바다를 바라보며, 야, 저 바다를 하나님이 저게 내가 지나온 바다가 맞아? 와, 난 근데 무서웠어. 지나는 동안 그 시커먼 밤바다가 덮칠까봐 무서웠어. 고기 봤어, 고래 봤어, 거기 상어 봤어, 문어 봤어, 새우 봤어. 여러분, 인류 역사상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한 푼도 안 내고 구경한 최대의 수족관이에요. 인간의 힘으로 그런 수족관을 어떻게 만듭니까? 큰 물고기는 아마 지나가다가 바다가 쩍 갈라지면 두 동강이 났을 수도 있어요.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 하는 분도 있는데 아마 밤이어서 어떤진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세히 봤다면 수족관이죠. 거기 고기들이 헤엄치는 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야, 그런데도 살았어. 이제 우리는 됐어. 살았어. 그러면 옆에 사람이 속으로 뭐라 그럽니까? 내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지. 축제의 기쁨을 나누는 거죠. 한번 연습해 보죠. 자, 여러분 한마디만 하면 돼요. 제가 다 할게요. 야, 저 바다가 내가 지나온 바다야. 아, 나 무서웠어. 근데 고래도 보고 문어도 보고, 아, 너무 좋았어. 야, 이제 살았어. 나 살았어. 아, 이분들 참 눈치는 집에다 다 처박아 놓고 오셨나요? 다시 한번, 내 말이 그 말이지. 그 말만 하면 된다니까요. 자, 제가 다 할게요. 야, 저 바다를 내가 건너와서 이제 나 살았어. 너무 기뻐, 신나. 하나님은 살아계셔. 저 바다가 갈라졌는데 내가 저기를 지나왔다니까. 진짜 그렇게 하시지. 잘들 하시는군. 내 말이 그 말이지. 축제의 기쁨을 나누는 거죠. 옛날에 부흥사 목사님들 웃기잖아요. 졸리니까. 장시간 설교하고 예배 드리니까 많이 웃긴 소리도 하잖아요. 그러면 성도들이요, 혼자 웃습니까? 은혜로운 교회는요, 같이 웃습니다. 앞만 보고 웃질 않아요. 어떡합니까? 옆 사람을 봐요. 왜? 너무 좋다는 거죠. 이 은혜 내가 받고 지금 깔깔깔깔 숨 넘어가게 웃기고 재밌고 아멘 하는데 옆 사람도 하고 있냐는 거죠. 같이 하자는 거죠. 은혜로운 교회는요, 은혜가 되잖아요. 웃긴 얘기가 있잖아요. 그럼 서로 쳐다봅니다. 몸도 한번 쓰다듬고, 아, 재밌다, 은혜롭다. 은혜로운 교회예요. 그거 보면 알 수 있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식탁에서 밥 먹으면서도 눈을 맞추고, 가정에서 지금 영상 예배 드리는 분도 저만 쳐다보지 마세요. 잘생겼다고 또. <clears throat> 저만 쳐다보지 말고 옆에 남편도 아내도 좀 보고 아들도 보고, 야, 은혜를 나누는 축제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계약이 있잖아요. 계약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우리 마스크 쓰는 거, 이거 작은 계약 아닙니까? 서로 쓰자고 약속한 거죠. 아니면 옮으니까. 그리고 거리두기 하잖아요. 그런데 지켜집니까? 대다수 잘 지키지만, 우리 교회는 특별히 특출나게 잘 지키지만, 마스크 안 썼다고 얘기했다가 두들겨 맞은 사람도 있다잖아요.
변하는 겁니다. 깨어지는 겁니다. 인간 세상의 계약은 까딱하면 휴지 쪼가리가 되기 쉬워요. 결국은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으로 자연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나마 그걸 좀 극복해 보자고 계약을 마련해 놓고 그걸 지키려고 애를 쓰며 살아가는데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약, 언약, 이것은 영원한 겁니다. 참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절대로 이걸 잊어버리지 않으셔요. 하나님은요, 내가 잊지 말아야지 이래서 잊지 않는 게 아니에요. 존재 자체가 약속하신 언약을 잊을 수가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그런 분이에요. 우리는 써놓고 막 적어놓고 달달달 외워야지 기억해야지 해놓도 잊어버리잖아요. 언제 그랬어? 오리발 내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본성, 존재 자체가 한 번 하신 언약을 영원까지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킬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바다도 가르시는 분, 반석에 샘이 나게 하는 분이에요. 그 분이 바로 우리를 백성 자녀 삼으신 우리의 왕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루고 계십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한 번 하신 언약이요, 반드시 지킵니다. 시골 교회의 한 권사님이 새벽 예배 아주 특별한 일 빼고는 안 빠지고 나와서 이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시는데 피아노 뒤에 셋째 줄에 꼭 자기 자리에 앉는 분이 있잖아요. 특히 새벽에는 많지 않으니까 꼭 자기 자리에 앉아 기도를 했는데 이 아들, 어려서 교회를 다녔는데 어느 날부터 신앙 팔아먹고 세상에 방탕하는 이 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아들이 가끔 술 먹고 교회에 와서 다니던 교회 땡깡도 부리고요. 믿음 다 팔아먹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기도하기를, 주님을 떠난 아들이 돌아오기를 하루같이 14년을 기도했는데 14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권사님 교회 다니셨으니까 이제 교회에서 장례를 주관해서 장례를 마쳤는데 염치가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감사 인사하러 마지못해 주일 예배를 나온 겁니다. 제일 두 자리 앉아서 이제 인사하고 빨리 가려고 예배를 드리는데 자꾸 어머니가 앉아 계시던 그 셋째 줄 자리가 보이는 거예요. 꼭 어머니가 거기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어머니가 저기 앉아서 날 위해 기도하셨는데 눈물이 흐릅니다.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깨달았어요. 그렇게 거부했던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깨달아진 거예요. 눈물로 회개하고 그 다음 주부터 교회를 잘 다니고 어머니가 믿던 하나님 더 잘 섬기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신앙생활을 잘 했어요. 왜입니까? 한 번 붙드신 하나님의 자녀 영원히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그 어머니가 기억했기 때문이죠. 지금은 속썩이고 아버지 집 떠나 방탕하는 아들이지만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고 내 기도를 반드시 들으실 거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든 거죠. 구름 한 점 떠오르고 비가 올 건덕지 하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한 것입니다. 민수기 15장 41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홍해 바다를 가르고 온 백성이 함께 구원을, 세례를 경험하게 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 우리 하나님 된다는 건 거꾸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고생 좀 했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족장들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이루시잖아요. 도대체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마침내 실오라기 하나 남기지 않고 뱉은 말씀을 완벽하게 다 이루고 계십니다. 지금도 이루고 계셔요. 여러분, 백척간두 홍해바다 뒤에는 바로의 600병거가 몰려오고 나는 떨어져 절벽에서 죽을 일밖에 남지 않은 것 같은 그 상황에 하나님은 오시는 겁니다. 모세의 팔을 붙드시고 바다를 가르시는 거예요. 왜요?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한다는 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건 우리 삶의 기초와 토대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전에는 세상 것 좀 의지하고 내 삶의 기반이 이 세상의 어떤 든든한 토대 위에 서 있었는데, 그걸 완전히 갈아엎고 내 토대를 하나님으로만 기초를 놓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위에 세워진 삶인 겁니다. 이 세상의 계약에 연연하지 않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 위에 내 삶을 건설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가르고 모든 백성이 함께 그걸 보고 경험하고 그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날마다 축제를 벌이는 공동체, 교회, 가정이 되게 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러분, 기도 응답이 없고 분명히 약속 언약 주셨는데 도대체 언제 그게 이루어질지, 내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이 세상의 병거가 나를 절벽으로 몰아대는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들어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는 분이에요. 그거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 언약만 붙들면 돼요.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응답하시고 여러분을 마침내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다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